안녕하세요. 부자토끼입니다. 송파구 거여동 다가구 물건 가지고 왔습니다. 권리분석에서 꿀팁도 함께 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물건은 토지 면적 53.24평으로 우량하고 건물 면적도 74.48평입니다. 감평가 16억 4,400이었으나 2회 유찰돼서 3회차 가격 감평가 64%인 10억 5,232만 6천원에 시작합니다. 매각 일정은 24년 3월 18일로 약 2주 뒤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경매 물건은 5호선 거여역에서 약 500m 이내로 도보 6분 걸리는 역세권 라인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여역 아래쪽으로는 모아타운 2차 거여동 555 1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매 물건 인근 노후도를 보면 곳곳에 신축 건물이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노후도가 있어 재개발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서측으로 6m 도로를 끼고 있으며 2종 일반 주거 지역의 땅이라서 7층 이하 250% 용적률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건은 현재 임차 내용으로 유추해 보건대 지하 3개 호실, 2층 2호실, 1층 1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1층은 방 3개, 화장실 1개고 전 소유자분이 전체를 임차하고 있습니다. 2층은 방 2개, 욕실 1개 1호실과 미상의 1호실, 총 2개 호실이 있습니다. 집 사진 한번 볼게요. 아주 오래된 건물의 상징이죠? 빨간 벽돌 주택이고 샤시도 옛날 거라서 입찰 시에 수리 비용을 감안해서 책정해야겠습니다. 1층 내부는 그나마 양호한 상태 같고 2층은 벽지 도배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에 누수의 문제가 없는지 탐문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 단독주택은 토지와 건물 등기가 따로 있어요. 둘 다 보셔야 되는데요. 건물 등기는 주식회사 에라 비스트데브가 말소기준 권리로 그 아래 근저당권, 압류는 모두 소멸되어 깨끗합니다. 토지 등기도 보겠습니다. 건물과 동일하게 에라 비스트 대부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로 낙찰 시에 아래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제일 중요한 임차인 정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이 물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2020년 12월 21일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네 분의 경우 소액 임차인으로 최우선 변제금이 보장되며 변제금 이후 나머지 금액도 배당받기 때문에 문제 없는 분들입니다. 심재균님의 경우 토지주택공사가 진성 임차인이고 거주자만 심재균이며 토지주택공사 또한 배당을 다 받기 때문에 심재균님의 대항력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제일 보증금이 큰 이만수님이 문제인데요. 이분은 전 소유자로 2020년 12월 21일에 이 집을 매도하면서 임대차 계약을 다시 한 분입니다.
집주인이었는데 임차인으로 바뀐 거죠. 퀴즈입니다. 이전 소유자가 임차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점유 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팔고 계속 임차하는 경우 계속 살겠다는 의사표현을 해서 인도의 효력이 생기는 간단한 인도 방법입니다. 제가 이해되기 쉽도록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018년 3월 1일 전 소유자 A라는 사람이 소유권을 취득하고 전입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2021년 3월 1일 날 이 A가 다른 사람 B한테 돈 주고 팔아서 소유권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 A가 살던 집을 임대차 계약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2021년도 3월 1일 같은 날에 땡땡은행에서 근저당권을 설정했다고 칩시다. 근데 이 소유자 B가 은행에 이자를 내지 못해서 이 은행이 임의경매를 신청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전 소유자 A의 대항력 발생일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다음 날인 2021년 3월 2일 0시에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은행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되는 거죠. 실제 경매 사이트에서 뜨는 배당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임차인 이만수님의 3억 보증금을 인수해야 한다고 뜨죠. 저게 실제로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권리 분석을 자동으로 해준다고 저거 다 믿으시면 바보입니다. 공부하셔서 오류를 잡아낼 수 있으셔야겠죠? 실거래가 조사해 보겠습니다. 단독주택이다 보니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인 거여동 토지의 시세는 평당 3,200에서 3,600만 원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평당 3천만 원에 토지 약 53.24평만 곱해도 토지값만 약 16억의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그런 물건이 현재 10억 5,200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신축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약간의 수리를 통해 임차를 맞추거나 토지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입찰 준비 2022 타경 56583 매각기일은 2024년 3월 18일입니다. 임차인들의 보증금은 전액 배당 예정으로 현재 물건의 하자와 수리 비용을 감안하여 입찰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